안녕하세요. 레트로초이입니다. 일본 아마존에서 구입한 타이토 이글렛 투 미니가 도착했어요. 이십칠 퍼센트 세일하길래 얼른 구입했죠. 빨리 오픈해 볼게요. 커터칼로 살살 오픈합니다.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타이토 이글렛 투 미니. 뒷면을 보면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도에 사십 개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화면이 세로로 돌아가는 게 특징이죠. 따로 밀봉실은 없네요. Thank you. 매뉴얼과 스티커가 제일 먼저 반겨주네요. 사이드에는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리고 instruction 매뉴얼도 있습니다. 빠르게 열어보죠. 하얀 비닐을 벗겨주면 멋진 본체가 등장합니다. 이제 본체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글렛 투라고 적혀있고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토 로고가 있습니다. 밑면에는 사 방향, 팔 방향 설정이 가능합니다. 옆면에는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어 게임 추가가 가능하죠. 뒷면은 전원 스위치, 유에스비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등이 있습니다. 이글렛 투 미니의 하이라이트! 화면이 돌아갑니다. 옆으로 세로형 슈팅 게임의 최적입니다. 회전 기믹이 대단하네요. 다시 가로형으로 주요 게임 트레일러 보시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